운영위원회는 지난 11월 22일에 개최된 제313회 정례회에서 대구광역시 의회의원 행동강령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채택했습니다. 해당 조례안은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시행령이 개정됨에 따라 사교와 의례 등 목적으로 제공되는 음식물 가액 범위를 3만 원에서 5만 원으로 상향 조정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. 이외에도 제313회 정례회에서 운영위원회는 2024년도 대구광역시 제2회 추가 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예비심사와 2025년도 대구광역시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 예비심사, 2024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채택의 건을 진행했습니다.